아, 이제 또 여름이 왔나 봅니다. 작년 여름에 조나단 목사님 참외를 좋아하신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참외를 잔뜩 보내왔습니다. 참외를. 와, 우리 먹는 사람은 한 박스 한 박스지만 이 보내는 분은 이렇게 번호를 숫자로 써갔는데 29박스?
커피는 밖에 있습니다.
29박스가 왔나?
커피 밖에 무료로 있어요.
아닌가? 아니구나.
여기는 돈
29박스가 아니라 이렇게 29개, 28개 들어있다는 말이구나. <laughs> 이렇게 엄청 많이 왔어요. 이렇게 지금 해녀마다 이렇게 사과를 보내주신 분이 계시고 이렇게 참외를 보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.
창고에 있어요.
보십시오.
여기 창고에나
보통 정성이 아니거든요. 먹는 한 사람 한 사람 먹는 사람은 별거 아닌데 이거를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는까지 이렇게 매번 보내시는 분 정말 감사합니다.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내주신 분 감사하고 제가 이거 어떤 쪽지도 왔으니까 이거 잘 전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